자, 이번에는 기타 다른 자료에 대해서 검색을 하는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기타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은 이렇게 Strong 그 Concordance 그 원어 어, 단어 검색하는 게 나옵니다. 그래서 여기는 단어를 이렇게 직접 써주는 게 아니고 <clears throat> 아, 숫자를 쓰시면 됩니다. 그래서 H를 하면은 이제 히브리어, 히브리어로 된 그 concordance, 그 다음에 Greek 헬라어로 된 concordance 검색하는 겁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아, 칠백, 예, 여기서 칠백 이렇게 입력을 하고 검색을 하면은 이렇게 에이치 칠백 여기서는 이렇게 자세하게 내용이 뭔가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다시 클릭을 하면은 <clears throat> 에스씨 Strong's Concordance 해갖고서 이렇게 자료가 이렇게 나오고, 그 다음에 비디비, 예, 유명한 그 사전입니다. 그래서 이 내용을 이제 어떤 의미로 이렇게 번역이 됐는지 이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어, 또 이 의미에 대해서 이제 몇 개가 번역이 됐는지, 그래서 이 이를 클릭하면은 이렇게 예, 열왕기상 사 장 십 절 이렇게 나오죠. 그리고 이제 다른 어떤 것들은 이제 뭐 열왕기상 뭐뭐뭐뭐 이렇게 이제 여러 개 성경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씨투, 예, 이 발음하고서는 이제 유사한 것들이 있는 거. 그래서 요거 이를 클릭하면은 이 성경절이 이렇게 나오죠. 이렇게 그 핑크색으로다가 요거를 이제 정확하게 그 지목하면서, 그래서 이 처음에 거 이것은 이제 이렇게 그 볼 수가 있고, 다시 클릭을 해서 기타에서 이번에는 이제 Greek, 예, 이거를 이것도 마찬가지로 예, 팔백으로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팔백을 쓰고 그 다음에 클릭하면은 예, 같은 방식으로다가 이렇게 나오고 지팔백을 클릭하면은 <clears throat> 지팔백에 대해서 기본적인 그런 정보가 나오고, 그 다음에 또 의미가 나오고, 예, 마찬가지로 어, not 예, 클릭하면은 사도행전 예, 하나가 이렇게 나오죠. 그리고 예, 이씨투를 클릭하면은 이렇게 또 하나가 나오고 또 클릭하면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가 그 Strong Concordance 검색하는 거를 설명드렸습니다.